안녕하세요. 오늘은 흔한남매께서 만드신 점프맵을 해볼게요. 그럼 바로 가보시죠. 아 맞다. 여러분, 에이미는 못 깨는 점프맵이 냐하들 도와주세요로 바뀌었어요. 으뜸님이 말하고 있네요.
냐하들. 여긴 저의 꿈속이에요. 제 꿈속을 악몽 에이미가 망치고 있어요. 악몽 에이미의 약점은 점프. 점프로 악몽 에이미를 밟고 꿈의 끝까지 간다면 에이미는 쓰러질 겁니다. 그럼 화이팅!
좋아요. 제가 으뜸님을 구해줄게요.
여기야, 여기.
오, 그렇구나. 아,
악몽 에이미에게 속지 마세요.
맞다. 여기서는 에이미님을 믿으면 안 됐었지. 살려주시라요. 구해. 뭐야. 다시 처음부터 자나. 안 돼. 어쩔 수 없지. 다시 가자. 흥, 이제 안 속아. 으뜸님 꿈에서 사라져. 잠깐. 오, 진짜 구독의 방이네. 아.
지옥에서 보자.
여기서 떨어지는 바보는 바로 나. 구해. 에휴, 원래 저기서 떨어지면 안 되고 조금 더 가서 떨어져야 되는 꾸에. 나무한 거지. 다시 가자. 어휴. 엥?
흔남 채널 구독을 안 했다면 여기로.
싫어. 으뜸님은 뭘 말하는 거지?
다음에 꼭 해줘.
이미 했지만, 예. 생각보다 어렵네요. 으뜸님, 왜 여기 계세요?
어려울 땐 나를 찾아.
네. 오, 체크포인트의 방이다. 어라라.
주황을 조심하라고.
또 떨어지면 안 되는 곳에 떨어졌네. 꾸에. 어휴, 삐처리를 얼마나 하고 있는 거야?
휴, 다 왔다. 뭐지?
어려울 땐 나를 찾아.
좋아, 여기다. 돼지머리 찾아봐. 어이구, 안녕하세요. 뭐, 먼저 가세요. 어이구, 또 죽을 뻔했다. 또 으뚱이미?
어려울 땐 나를 찾아.
알겠어요. 아구구, 죄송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 먼저 가보자. 꾸에. 와, 깜짝이야. 내 몸 왜 이래? 아, 돌아왔다. 어디가 정답일까? 이쪽이겠지? 맞췄어.
대단해. 악몽 에이미가 많이 약해졌어. 왼쪽에서 텔레포트를 해.
좋아요. 순간이동 방해다. 왼쪽이니까 초록색이겠지? 아, 뭐지? 여긴 에이미는 못 깨는 점프맵 버전일 때 장소잖아.
악몽 에이미의 힘이 얼마 안 남았어. 그래서 얼굴과 몸이 분리되는 듯 해. 마지막 점프 공격.
좋아. 어서 악몽 에이미를 물리치자. 아야야, 아야야. 어랍쇼. 꾸에. 피처리 너무 많이 넣었나? 이번엔 떨어지지 말고 잘 가보자. 아, 이런 젠장. 꾸에. 바로 다시 간다.
저게 악몽 에이미의 에너지 코어야.
안 돼, 끄아.
어서 밟아.
뭐?
고마워. 악몽 에이미를 물리쳤어. 하지만 나의 악몽이 끝나지 않았어. 아마 다른 흑막이 밝혀지면 다시 도와줘. 따릉행.
우와, 악몽 에이미를 물리쳤다. 냐하들 도어즈세요 깬 사람 인증샷 당장 찍자. 냐하들 도어즈세요. 정말 정말 잘 만들었고 재밌었어요. 흔한남매님 언제나 힘내시고 구독자 300만 달성 응원할게요. 그럼 제 영상을 봐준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